오늘 교직원 수요예배에 참석하신 연세의료원 가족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그리고 주간 예배를 통해서 헌신을 다짐하는 간호대학 식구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도우심이 늘 함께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오신 예수께서는 십자가 죽음의 고난을 감수하심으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한 알의 밀알이셨습니다. 예수께서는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시어 일찌감치 아버지를 여의시고 어머니와 동생들을 책임지는 가장의 삶을 힘겹게 사셨습니다. 공생애에 들어가신 예수께서는 로마 제국주의자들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특권적인 삶을 거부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사람들의 친구가 되는 삶을 의지적으로 사셨습니다. 예수 당시 가난한 자들의 가난은 하나님의 저주나 가난한 자 본인의 게으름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환자들의 질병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인과응보의 징계라고 보았습니다. 세리나 창기들이 손가락질 받았던 것은 공동체를 더럽히는 삶을 사는 그들에게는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당대 사람들의 판단이나 편견과 달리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다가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며 그들의 친구가 되셨던 것입니다. 드디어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사람들은 예수가 전한 복음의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되었고 당대의 규정과 비난에서 자유롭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시대가 규정한 사회 시스템에 머물러 순응하며 살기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의 삶을 실제 누리며 살고자 했습니다. 그러자 로마 제국주의자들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 중심의 사회 시스템이 흔들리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사회 시스템이 그대로 유지되어야 그들의 특권을 누릴 수 있는데 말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세상을 소란케 만드는 선동가 내지는 혁명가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정치범으로 취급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였습니다.
만일 예수께서 한 알의 밀알처럼 십자가 위에서 죽지 않으셨다면 로마 제국의 억압적인 질서는 당연한 것으로 지속되었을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특권은 그대로 유지되었을 것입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사람들은 억압과 착취와 차별 가운데 절망하면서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감수하며 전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모든 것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인간 위에 인간이 없고 인간 아래 인간이 없으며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엄한 존재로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부자들은 너무 많은 것을 움켜쥐기보다는 가난한 자들과 나눔으로 보화를 하늘에 쌓을 것을 요구받았습니다. 건강한 자들은 병든 자를 돌볼 것을, 거주민들은 나그네를 환대할 것을, 가진 자들은 헐벗고 굶주린 자의 필요를 충족시켜 줄 것을, 자유로운 자들은 억압받는 자들을 찾아볼 것을 도전받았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다 죽은 한 알의 밀알이 되자 세상은 예수 이전과 예수 이후가 아주 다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기준도 바뀌었습니다. 종교적인 행위를 관습적으로 수행하는 것보다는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자신의 가진 소유를 욕망과 안일함을 위해 사용하기보다는 그것을 맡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다른 사람들의 풍성한 삶을 위해 기꺼이 나누며 사는 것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가 없는 것처럼 자기 멋대로 사는 것보다는 마지막 심판을 준비하며 예수가 보여준 삶과 가르침을 따라서 사는 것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성서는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를 하나님께서 부활시키시고 높이셔서 우리의 영원한 주님이 되도록 하셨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의 삶과 가르침을 따라 한 알의 밀알로서 살아야 합니다. 2024년 2월 29일 하나님께서는 김모임 명예교수님을 당신의 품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분은 만 88세의 인생을 세브란스의 간호사로, 연세대학교의 교수로, 제11대 국회의 국회의원으로, 대한민국 정부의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대한간호협회 회장과 대한간호학회 회장으로, 그리고 국제간호협의회 회장 등으로 다양한 곳에서 헌신하며 사셨습니다. 저는 김모임 선생님께서 돌아가신 후 그분을 회고하면서 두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간호대학 김희숙 명예교수님과 오가실 명예교수님이 공동으로 저술하신 소연 김모임 이야기, 꽃들에게 꿈을 이라는 책과 조호순 박사가 미국 텍사스 여자대학에서 쓴 박사학위 논문을 안경덕님이 번역하여 출판한 간호의 역사를 바꾼 큰 스승 소연 김모임이라는 책 두 권이었습니다. 저는 두 책을 읽으면서 김모임 선생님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을 따라 한 알의 밀알로 사셨음을 여실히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김모임 선생님은 간호사로서 한 알의 밀알로 사셨습니다. 선생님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간호학과를 졸업하시고 세브란스 소아병동에서 6개월 남짓의 짧은 간호사 생활을 하셨지만 평생 간호사의 정체성을 갖고 간호사들을 위해서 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 조선시대의 의녀는 사람으로 취급받지 못하던 여성과 아동을 돌보는 정도의 존재였습니다. 구한말과 일제강점기 의료 선교사들로 인해 병원에서 일하게 된 간호부는 사회적 신분이 낮은 사람들로서 투약과 관련해서 의사의 지시를 따라 환자를 수동적으로 돌보는 정도의 존재였습니다. 해방 후 등장한 간호원은 간호기술자로서 의사의 의료 행위를 위한 보조자 정도로 취급받는 존재였습니다. 김모임 선생님은 간호사들이 주체성을 갖고 직업적 자긍심 아래서 의사의 당당한 파트너로 일할 수 있도록 지위를 격상하는 일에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분이셨습니다. 김모임 선생님은 생명을 다루는 간호사들이 대학에서 양질의 교육을 받는 간호학위의 과정을 거칠 수 있도록 제도적인 노력을 다하셨습니다. 간호고등기술학교를 폐지하고 전문대학을 4년제 학위과정으로 전환하고 전문대학 졸업자들을 위한 학사 학위 과정인 RN-BSN 과정을 설치하고 나아가 학사 학위를 가진 간호사가 간호학 석박사 과정이나 전문 간호사 과정을 밟을 수 있도록 다양한 제도를 마련하셨습니다.
선생님은 의료 혜택을 받기 어려운 농어촌 지역에 보건진료원이 배치되도록 기여하셨습니다. 간호사들이 국민 건강과 보건 증진을 위해 주도적으로 일할 수 있는 특별법을 입안하셨습니다. 간호사들의 지위 향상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가정간호사 제도와 산업간호사 제도를 새롭게 제안하셨습니다. 또한 간호원의 명칭을 선생님의 의미를 담은 간호사로 바꿈으로써 의사들의 보조자가 아닌 당당한 의료 전문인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간호사로서 한 알의 밀알이 되신 그분이 계시지 않았더라면 지금 간호사 선생님들이 누리는 권리와 지위는 실현되지 못했거나 여전히 미흡했을 것입니다. 또한 김모임 선생님은 여성으로서 한 알의 밀알로 사셨습니다. 선생님은 여성의 사회적 활동이 쉽지 않은 시대에 태어나셔서 여성이라는 이유 하나로 차별당하는 시대를 사셔야 했지만 그러한 현실에 그대로 순응하지 않으셨습니다. 간호사의 정체성을 지닌 교수로서 그리고 커리어 우먼으로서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군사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전두환 정권에서는 정치에 참여하지 말라는 주변의 만류를 뿌리치시고 비례대표 의원으로서 의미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만들어내셨습니다. 선생님은 권력을 쥔 남성들이 연대해서 여성과 간호사의 권리 신장을 제한하던 국회에서 탁월하게 활약하셨습니다. 간호사로서 국회에 진출한 최초의 인물로서 국민 모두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 의료보험제도를 개선하셨고 여성 근로자의 조기 은퇴에 관한 법률을 개정하셨으며 여성의 사회적 지위 향상을 목표로 여성 개발을 위한 입법 활동에 열정을 쏟아 부으셨습니다. 김모임 선생님은 여자들이란 숫자를 정확하게 다룰 수 없고 예산을 균형 있게 조절할 수 없으며 술 마시는 남자들 틈에서 야근할 수 없기 때문에 여성 의원이 국회 예산위원회에 참여할 수 없다는 편견을 깨뜨리시고 최초의 여성 위원으로 활동하셨습니다. 선생님으로 인해서 여성 의원이 국회 예산위원회에 참여하는 것이 관례가 되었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여성 문제에 대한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낼 기초 데이터를 수집하고 연구하는 한국여성개발원을 설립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분 자신이 대한가족협회 회장으로, 한국여성정치연맹 총재로, 그리고 대한에이즈 예방협회 회장으로, 이 이외에도 이러저러한 직함들로 여성들의 권리와 지위 향상을 위한 일에 선도적으로 활동하셨습니다. 만일 여성으로서 한 알의 밀알이 되신 그분이 계시지 않았더라면 여성들의 권리와 지위는 가부장 사회의 권위에 아직도 눌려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김모임 선생님은 연세인으로서 한 알의 밀알로 사셨습니다. 그분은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이 생기기 전 의과대학의 간호학과에서 학업을 시작하셨지만 간호대학 교육과정을 시대에 걸맞게 세운 입안자이셨습니다. 오늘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이 세계적인 간호대학으로 우뚝 서게 하는 초석이셨습니다. 더욱이 선생님은 간호대학에서 간호 전문 교육을 하는 교수로서 사람을 키우는, 제자를 키우는 스승이셨습니다. 자신에게는 엄격하면서 학생들에게는 자상하고 배려하며 큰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간호대학 건물을 최고의 건물로 건축하기 위해서 외국의 간호대학들을 견학하는 팀을 운영하셨고 건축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불철주야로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은 당신이 먼저 건축을 위한 시드머니 기금을 내놓으셨고 세계보건기구 사사카와 보건상을 수상하셨을 때는 상금 전체를 간호대학 장학기금으로 그대로 기부하셨습니다. 김모임 선생님은 간호대학의 학장은 물론이고 보건대학원 원장으로서 보건대학원의 정원을 2배로 증원하셨습니다. 국내 최초로 국제보건학과, 보건정보학과, 의료법 윤리학과 등을 설립하셨습니다. 보건학의 중심이 건강증진이 될 것을 예상해서 국민건강증진연구소를 세우셨습니다. 선생님께서 시작한 대부분의 일들은 간호대학과 보건대학원에서 발전된 형태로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선생님은 당신의 재산 전부를 간호대학교와 연세의료원 그리고 연세대학교에 아낌없이 기부하셨습니다. 선생님은 간호학 분야와 보건 분야의 발전을 위해서 물질적으로 크게 헌신하셨음은 물론이고 당신의 시신마저 의과대학에 기증하심으로 의학 분야의 발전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헌신하셨습니다. 이처럼 김모임 선생님은 연세의 모든 것을 바친 연세인으로서 우리 연세인 모두에게 이정표가 되신 한 알의 밀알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연세의료원 가족 여러분, 지금 누구보다 헌신을 다짐하시는 간호대학 식구 여러분, 간호사의 정체성을 갖고 여성의 권리와 지위 향상을 위해 헌신하시며 참 연세인으로서 한 알의 밀알이 되셨던 김모임 선생님이 우리 연세의 자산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자랑스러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한 알의 밀알로 사셨던 소연 김모임 선생님을 기억하며 우리 연세의료원과 간호대학 일터에서 한 알의 밀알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영원한 밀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분에 넘치는 일터 연세의료원으로 또 간호대학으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소연 김모임 선생님처럼 우리가 속한 기관과 일터에서 한 알의 밀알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영원한 밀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